도인들을 보면은 알 수 있는 것이 말하는 것 가지고는 도인을 구별할 수가 없습니다. 전부 누구나 대학 교수든지 처음 본 사람들도 사기꾼들이라도 말하는 것만 뺀들이하게 잘하고 교양 있고 참 멋지게 보입니다. 그러나 행동을 따라주지 못하면은 그것이 바로 도인이 아닌 겁니다. 여러분들은 우리가 말할 때 인격자를 말하는데, 인격자라 하는 거는 대학을 나오고 대학원 나오고 박사학위를 가지고 좋은 직업을 가지고 있는 것이 인격자가 아닙니다. 인격자라는 것은 약속을 정확하게 지키는 사람만이 인격자입니다. 시골에 농사 짓는 사람도 약속을 잘 지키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약속해 놔놓고 무심코만 잊어버리고 넘어가는 일이 많습니다. 상대에게 시간을 갖다가 낭비하게 하는 것이 오히려 돈을 갖다가 몇십만 원 사기치는 것보다도 더 큰 나쁜 행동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상대가 기다리다가 분해하다가 원망하다가 이런 감정의 변화까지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업을 하는데 왜 실패하느냐? 전체를 보지 못하고 한쪽으로만 보고 사업을 하면은 실패하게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된다라고 생각하고 시작하면 안 됐을 때의 경우를 대비하지 못해서 도미노 현상이 일어나가 내 자신이 망하는 것뿐만 아니고 온 주위 사람들까지도 망하게 하는 것을 우리 주위에서 많이 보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도인이라는 것은 걸림없이 상대에게 기대와 불안과 불만을 주지 않고 오직 있는 순수한 그대로 남에게 보여주는 것을 도인이라고 합니다. 괜히 어디 가서 일할 때 볼 때 나는 자가용이 무엇이다, 자가용 좋은 것 타고 다니는 사람들은 대부분이 보면은 콤플렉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자들이 좋은 옷을 입고 있다든지 귀걸이 같은 거, 뭐 롤렉스 시계 같은 거 차고 다니는 사람은 전부 정신적인 불안 질환자들입니다. 왜냐하면은 내가 부족함을 그거로서 보완시키고 남에게 잘 보이려고 남의 눈을 의식해서 살아간다면 그것은 도인이 아닙니다. 도인이라 하는 것은 있는 그대로 순수함에 보이는 겁니다. 하면은 제가 해인사에 있을 때에 어떤 사람들이 남한 더 지나가면서 남한 스님이 쓰레기를 줍고 있으니까 참 그 지나간 젊은 사람들이 참 저래 와가도 저래 재산 없고 이러면은 저런 또 배운 거 없으면은 저래 뭐 쓰레기도 줍고 저래 한갑다 하고 있는데, 마침 외국인이 지나가다가 뭐를 물으니까 이 스님이 유창하게 영어를 하는 걸 보고 그 젊은 사람들이 역시 겉으로 보고는 모르겠구나 합니다. 스님들이 정말 보면은 선방에 있는 스님들 보면 참 멋지게 사는 겁니다. 바랑 하나 거기 뭐 온 이삿짐을 싣고 다니는데 짊어지고 간단합니다. 거기서 그 자기가 누운 데가 거기가 자기 집입니다. 어디 가도 우리 절에 가도 보면은 객스님들 보면 참 도인 스님들은 자기 집이 자기 절이 아니라도 자기 절이에 공부 안 된 사람은 자기 절이 아니라고 남의 절이라고 막 조심들 하고 이러지만은 참 도인 스님들은 다 자기 집까지 들어누워가 자기도 하고 참 걸림없이 남의 눈치 보지 않고 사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한 번은 제가 뭐 나이가 한 40대 됐을 때 영주에 갔을 때 길을 가다가 배가 고파가지고 뭐 돈도 없고 그래가지고 식당에 가서 밥 사 먹을 수도 없고 지나가다가 어떤 보살님, 나 지금 배가 고픈데 보살님 밥 한 그릇 줄 수 있습니까? 하니까 이 보살이 따라오라 그러더라고요. 그래 가가지고 가니까 밥상을 탁 차려주는데 한 그릇 탁 먹고 잠이 와. 잠이 와가 탁 누워 자고 있으니까 그 집 아저씨가 퇴근해가 턱 보니 안방에 중이 하나 누워 있으니까 기가 찰 거 아니라. 그래가지고 막 마누라한테 막 욕을 하고 막 어디 누구를 갖다가 중을 갖다가 막 그 뭐 집에다가 들여다 놓고 일어나 하는 내가 거의 미안하더라고. 그래가 내가 탁 일어나가 처사님 생각 하나 바꾸면 될 낀데 내가 참 보살 뭐락하지 말아라고. 내가 보살한테 말 잘못 걸어가지고 밥 얻어먹는 내가 잘못이지 왜 보살을 그래 뭐락하느냐고. 참 그래 미안하다고. 우리 처사님의 마음을 그렇게 분심을 일으키게 한 내 행동에 대해서 미안하다 하고. 그래 이제 합장을 탁 하면서 이제 떡 보니까 이 사람이 한참 오는데 이 사람이 따라왔어. 따라와가지고 내 지금 가만 스님 잠깐 이야기하자 하더니 왜 그러냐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스님이 낯선 집에 가서 밥 얻어먹고 그 안방에 잠 온다고 탁 누워 자는 그 배짱 하나 정말 좋습니다. 아, 그럼 처사님이 그래 생각한다면은 처사님이 참 좋은 겁니다. 그렇지만 나는 아무 걸림없이 어떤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니까 그래 이해를 하시라 하고 이제 그분이 그 뒤로부터 이분이 내 열렬한 팬이 돼가 지금까지도 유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번은 또 시조를 하고 있는데 진영으로 생각납니다. 그것도 한 3, 40년 전 이야기입니다. 시주 좀 한다고 땡땡땡땡 하니까 약국하는 보살이 뚱뚱한 보살이 손으로 익하는 길 안 한다고. 그래서 내가 보살 살 좀 빼라 하고 이제 갚았어. 근데 이 보살이 막 썩이 나가지고 막 신랑한테 전화해가지고 막 신랑이 내를 잡으러 왔다고. 그래. 왜 욕하니까. 왜 우리 마들한테 욕 안 하는 게 무슨 욕했는데요? 욕 안 했는데요? 하는 게. 우리 마누라한테 욕 안 했느냐 하더라. 그래 가보자. 가니까 보살님 내가 욕했어요. 하니까 내보고 살 빼라 했느냐고. 안 그래도 지금 현재 살 때문에 막 스트레스 받아가 미치는데 왜 그런 소리 하느냐고. 보살을 가만히 생각해보면 보살은 내가 스님이야 가지고 거지라 생각해도 그래, 우리는 없습니다. 예수 믿습니다. 하든지 이러면 됐겠지. 손가락 안 한다고 이기 극한 거는 보살은 괜찮고, 내가 뭐 걱정이 돼가 살이 너무 쪄서 살 좀 빼라 한다고 그니까 그래 생각에 막 성이 나가 가면 왜 살아가느냐고. 그런 보살님이 그런 마음을 가졌다면은 나는 그런 뜻으로 생각하지 않고 손 이래 한 것도 감정이 없고 단지 보살이 너무 뚱뚱해가 앉아 있으니까 살 좀 빼라 운동하고 그런 뜻으로 했는데 보살님은 기억력도 좋다. 그게 얼마나 분하게 오래 생각하고 있느냐. 그때도 그렇게 싸운 보살하고도 지금도 유대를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걸림없이 바람같이 구름같이 물처럼 그렇게 살다가 가는 것이 도인의 경지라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그렇다고 내 자신이 도인이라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모든 것을 살아가는 데 있어 가지고 걸림없이 바람같이 흘러가면 돼요. 그걸 갖다가 잡으려고 한다든지 또 거기에 따라가게 된다면은 내 인생은 망가지고 만다는 것을 깊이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